하! 에이펙스 레전드! 자, 오늘의 게임은 에이펙스 레전드! 요즘 그렇게 잘 나간다는 배틀로얄 게임이죠. 그럼 어떤 게임인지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Let's get it! 자, 오늘의 에이펙스 레전드 상작강을 해봅시다. 일단 호잇 호잇 호잇. 이거 상작강 신기해. 버리고 가네 이렇게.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녹배님 군대 가신다면서요?
네, 3월 18일 날 갑니다. 한 20 며칠 남았던데.
그러니까 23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오늘의 시참이 유중의 미를 거두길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부시님 파티 참가.
그런데 말입니다.
와, 요새 많이 줄었다. 군대.
저 19개월 정도 해요.
에?
제가 그거 계산해보니까 20년 10월 저녁이라고 되더라고요.
아, 진짜? 뭐야? 아, 놀러 갔다 오네. 캠프야.
19년 3월에 입대를 하는데 20년 10월에 전역이야.
와, 세상에 기적이야 그건.
말이 안 돼. 저거 아니었으면 21년 전역인데.
부들부들. <laughs> 제가
나 때는 말이야 이거 안 나올 수가 없다. 14년도에 군대 들어갔을 때 너 몇 년 전역이야? 2016년입니다 이러면은 안 와? 안 와? 안 와? 막 다 그랬는데 안 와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네 이제는. 자, 그럼 에이펙스 레전드 이걸로 한번 녹배님을 신병 교육해 보겠습니다. 이분 이제 안 그래도 신병 교육 때 갈 건데 미리 배우고 가면 좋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야?
유유.
가자. 패스파인더. 끼리끼리끼리. 안녕.
방갈로르. 끼옷!
포켓몬이야 무슨?
좋아.
고를 때 외쳐줘야지. 근데 챔피언인데 중앙 아무데나 건물로 떨어져봐.
저 실수로 지금 떨어졌어요.
<laughs> 저기로 가. 저기 밑으로 달려.
<laughs>
신병 교육해야 돼.
아니, 신병 왔으니까 PX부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PX PX.
으아! 으아!
아니 PX 총 쏘잖아.
야, 이 반장그놈의 새끼야!
아니 님 때문에 망했잖아요.
이게 짬 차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아, 짬찌들이라.
아니 PX 가다가 간부한테 걸렸잖아요 부시님.
아, 원래 그래요.
신병 데리고 무슨 PX를 가.
원래 신병 데리고 PX 가야 돼요.
PX에서 총 살 뻔.
PX에서 총살 뻔 이런 드립 치면은 거기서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죽는다고요.
공군기지가 공군기지. 공군기지에서 신병교육 들어갑니다.
와, 공군. 저 심리전 부대 갑니다.
와, 게이득이다 야.
심리전이요?
심리전 게이득 부대. 자, 녹배님 거기 가면 전우조 활동이란 걸 하는데 부시님 제 옆에 서봐요. 전우조 활동 해야 되니까. 앞으로 가! 하나, 둘, 셋, <laughs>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어, 발 앞에!
야, 잠깐만!
튀어!
뛰어! <laughs> 뛰어!
튀어! 어, 왔다, 왔다.
자식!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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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먹는다, 먹는다.
체포해!
들어!
체포해!
안녕하세요!
체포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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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야, 갔어, 갔어, 갔어. 제 친구 2명 올 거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일단 아이템 먹어 빨리.
저희 그냥 도망가죠.
탄이 없네.
뭘 도망가, 여기 있어 그냥. 안 올 수도 있지.
네 친구가 태보에 3명한테 두들겨 맞아 죽었는데 안 가겠어.
아, 싸워서 이기고 그 다음에 신병교육 하자.
저희가 이길 리가 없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총기교육 들어갈 겁니다. 여기 이제 우리 교장이에요. 부시님이 이제 과녁판으로 서서 녹배님 사격 훈련 할 거거든요.
왜요?
자, 사수 입장.
사수 입장.
자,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자, 앉아, 쏴!
앉았어.
노리쇠 후퇴 고정.
노리쇠 호태 고정.
탄알집 인계, 쓱.
우상탕 10발 이상 무 왔다. 사람이 왔어.
<laughs> 선량하게 놀고 있는 우리를, 아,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 진짜.
이보시오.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총소리 듣고 다 오잖아.
아니.
새끼들 뭐 하나 싶었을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뭐 하시는 겁니까?
몰라요. 아, 잠깐만, 어디가?
<laughs> 아, 다 죽을 뻔했네.
어휴, 씨.
바다에 곤두박질 칠 뻔했어. 부시야, 신병 잘 챙겨라.
제가 왜요?
미쳤어?
블랙옵스 찍을 때 2등병이었던 부시가 지금 병장 찍었다고 신병한테 찬대하는 거 보소, 님들.
이런 개나리를 봤나?
원래 그래요. 근데 병장한테 챙기란 말 안 해요.
여기 분대원이 2명이잖아. <laughs> 네가 챙겨야지. 사격 훈련하는 법 알려드립니다. 자, 사격 훈련할 때는 엎드려 쏴, 앉아 쏴, 서서 쏴 이런 게 있는데 여긴 엎드려 쏴가 없으니까 일단 앉아 쏴 상태로 쏠 거예요.
네.
자, 앉아 쏴!
앉았어.
탄알집 인계. 쓱.
우상탄 10발 이상무.
노리쇠 전진.
노리쇠 전진.
자, 조정관 단발!
조정관 단발.
준비된 선호로부터 사격 개시.
사격 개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아홉 발! 열 발! 사격 끝!
자, <laughs> 사격 끝. 자, 사격 끝. 자, 표적지 확인.
사격 끝. 실제 확인.
표적지 상무, 표적지 상무. 아니, 다음 교장으로 이동하자. 수류탄 교장 갑니다. 자, 도착, 도착. 다음 교장 도착. 자, 수류탄 교장입니다. 수류탄 교장. 자, 교육 시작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시범 교육. 안전 클립 제거. 안전핀 뽑고 던져!
이것은 수류탄이요!
봤어요? 앉아야 돼요. 오케이.
네.
마지막에 수류탄 던지고 앉아야 됩니다.
네. 네.
부사수 시범이 있겠습니다. 안전 클립 제거!
안전 클립 제거!
안전핀 뽑고 던져!
앉아!
아, <laughs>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앞으로 사수 준비!
사수 준비.
안전 클립 제거!
안전 클립 제거.
안전핀 뽑고 던져!
던져.
아, 완벽했다, 완벽했다. 수류탄 완벽하게 수련했고요. 자, 이제 온천 찜질하러 갑시다.
갑시다.
온천 찜질. 일로 오세요.
아, 진짜.
<laughs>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이제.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이게 온천이지. 아, 시원하다.
우.
아. <laughs>
아, 시원하네. 일어나시죠, 중대장님. 어딜 감히.
아, 시원하다.
이래 정말.
아, 중대장님 또 현기증 나셔서.
아, 이 정도는 돼야 온천이지.
아유, 현기증.
아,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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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야 이게?
야, 군대 3개 남았어 우리.
야, 우승 가능, 우승 가능, 씨.
그 다음 샷, 그 다음 샷, 그
우승하는.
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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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샷, 다음 샷.
야, 이거 꼬이면 안 돼, 이거.
아, 시원하다.
이거 꼬이면 안 돼.
어, 꼬이한테 꼬이 죽어. 이거 데미지 계속 똑같아?
모르겠어. <laughs>
이거 데미지 왜 똑같아?
이 짓거리 해본 적이 없어서.
아, 시원하다.
야, 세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5,000불 너무 세졌어!
어! 아! 아! 와, 온천 온도 올라갔어. 야, 우리 3등이야. 16분 살았어, 16분.
와, 와, 뉴메타.
아, 온천 온도가, 온천이 따뜻하지가 않았어. 마지막에 불가마야. <laughs> 현기증 사망.
한 번에 갔어.
아, 역시 철저하네. 그거 만약에 그렇게 살았으면은 이거
조회수 100만 넘었다, 막. 조회수 너무 많이
찜질
맞아, 맞아.
끌려가지고.
불가마 메타.
아깝다.
아깝다. 온천물이 뜨거워질 줄은 몰랐어. <laughs> 이제 유격하러 가자, 유격.
원래 유격이 훈련은 전투다 이러면서 뛰어다니.
훈련은 전투다. 뛰어!
아!
아!
가! 하나! 둘! 셋!
네.
넷!
네.
저렇게 딱 빠릿빠릿한 이등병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생을 많이 할 것 같네요.
고생 많이 할 것 같아. 나도. 내가 봤을 때 그래. 너무 그렇게 빠릿빠릿하게 하지 마요.
그런가요?
처음에 밑밥을 얼타는 걸로 깔아놔야 돼요.
자, 보세요. 부시 이등병 연기 가동.
거기 저기 있습니다.
알았어.
제가 가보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렇게 일부러 고생하는 쪽으로 이제 자기가 얘기를 해야 돼요.
그쵸. <laughs> 저게 프로입니다.
<laughs>
녹배님 잘 배워두세요.
가가지고 결과는 중요하지 않아요.
맞아. 결과는 중요하지 않아. 이등병한테 바라는 게 없어. 근데 저렇게 얼타는 듯이 말하면서 자기가 먼저 하겠다라는 느낌을 주면은 진짜 사랑받아.
뭐야 이거 뭐야?
자, 여기가 이제 유격 교장입니다.
나 여기가요?
네, 유격 교장이에요, 여기가. 11m 모형탑 훈련!
11m 모형토면.
교육생 준비!
Yes!
127번 교육생 도와준비 끝.
도와!
와!
네.
도와 준비!
도와 준비!
도와!
도와! 유격자신, 유격자신. 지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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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거 오고 있어. 여기.
도착했다.
핑.
이것은 수류탄이요. <laughs> 아, 여기 있다가 오면 도망가자.
짜잔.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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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와서 도망가!
바로 지금.
유격자신! 유격자신!
야, 도망가면 어떡해? 빨리 도망가죠. 빨리 도망가요 그냥.
신아.
빨리 뛰어.
아!
어.
아! 총 쏜다!
잠깐만. 야, 이거 못 끊어? 이거 끊어봐 이거.
뛰어 뛰어 뛰어!
<laughs> 쟤네 못하게.
뛰어!
오, 뭐야?
왜?
오, 뭘 던져 막. 어? 나 막힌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야, 쓰레기.
부시 콩콩콩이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자, 녹배님 진짜 군대 잘 다녀오시고요.
아, 힘들어.
2년 동안 기억하겠습니다. 페가수스.
네, 죽으러 가는 거 아닌데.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저희 군대 군바.
본바입니다.
자, 오늘의 에이펙스 레전드 녹배님과 함께 신병 훈련을 해봤습니다. 그럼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